이주호를 소개합니다. 박수! 자, 자, 우리 주호 오늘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생일이에요? 여섯 살 됐어요? 음, 보기 왜 이래? 자, 우리 주호 여섯 살 생일 맞이했습니다. 우리 주호 여섯 살 생일 맞이했으니까 어, 생일 축하 노래 큰 목소리 한번 불러볼 거야. 생일 축하 노래 시작! 그만. 주호야, 너 인기 엄청 많다, 그지? 아, 너를 위해서 노래 부르. 자, 우리 주호 아직 어리지만 어른이 되고 싶어 돼서 뭐가 되고 싶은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호 어른이 돼서 뭐가 되고 싶어요? 뭐? 포크? 뽑기? 아, 뽑기를 하고 싶다고? 아, 뽑기 하는 거 말고 어른이 되면 어, 뭐 어떤 거 하고 싶어요? 뽑기를 하고 싶어, 어른이 돼서? 진짜? 어른이 되면 뽑기를 하고 싶어요? 어, 알겠어요. 우리 주호는 어른이 되면 뽑기를 계속 하고 싶대. 어, 꼭 해, 알았지? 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호 새해 격파 주호는 앞차기를 해볼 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앞차기 엄청 딱 차려 빡 쏘면 돼. 할 수 있어요? 응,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주호 한 번에 격파하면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주호 격파 준비! 아이, 목소리가 작아서 격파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격파 준비! 더 크게 격파 준비! 좋았어. 한 번에 딱 여기 가운데 쳐야 돼. 자, 격파! 박수! 야, 진짜 한 번에 쳤어. 진짜 대단한데? 주호야, 아파, 안 아파? 안 아프지? 세게 차니까 안 아픈 거야. 차렷! 자, 주호 생일, 어, 정확히 보여주고 그랬죠? 차렷, 경례하면 큰 박수 쳐주세요. 차렷, 경례!